TV조선은 최근 대한민국 트롯계에 큰 반향을 일으킨 초대형 계약 소식으로 업계의 주목을 받았다. 그 중심에는 트롯 여왕으로 떠오른 김다현이 있다. 무려 이백억 원 규모의 계약이 체결되었고, 이는 트롯 가수 역사상 전례 없는 금액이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트롯 열풍은 더욱 거세지며 김다현의 명성은 한층 더 높아지고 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금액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TV조선은 김다현의 폭발적인 인기와 스타성을 확신하며 그녀를 트롯계의 여왕으로 만들기 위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다. TV조선의 사장은 김다현에 대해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를 선도할 새로운 아이콘이 될 것이다 라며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과 재능에 대한 확신을 내비쳤다. 경쟁 방송사들이 앞다투어 김다현에게 러브콜을 보냈지만 조선은 결코 그녀를 놓칠 수 없었다고 강조했다. 김다현은 TV조선의 자존심이자 미래라고 하며 이번 계약이 양측 모두에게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이번 계약을 둘러싸고 트로트 업계에서는 다양한 뒷말이 돌고 있다. 일각에서는 이번 계약이 TV조선의 불안한 시청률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시도로 보고 있다. 특히 경쟁 방송사인 엠비엔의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인 황영웅의 인기가 급격히 상승하며 TV조선에 위협을 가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황영웅의 인기는 트롯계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고 있었고 TV조선이 이에 위축되면서 김다현에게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온다. 또한 김다현의 소속사와 TV조선 간의 밀월 관계가 이번 계약에 영향을 미쳤다는 주장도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김다현과 TV조선 양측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다현은 미스트로트 출연 당시부터 남다른 존재감을 발휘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폭발적인 가창력뿐만 아니라 매번 철저하게 준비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매 공연마다 세심하고 정교하게 준비하는 모습은 그녀의 열정과 프로페셔널함을 여실히 보여준다. TV조선 관계자 역시 김다현은 절대 무대를 소홀히 준비하지 않는다. 그녀의 모든 공연은 치밀하고 세심한 작업 과정을 거쳐 완성된다고 강조했다. 이렇듯 그녀의 철저한 준비와 뛰어난 예술성은 트롯 여왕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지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김다현은 이번 계약 체결과 관련하여 TV조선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음악과 다고 포부를 밝혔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위해 끝없이 노력할 것을 약속하며 트롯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한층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황영웅과의 경쟁에 대해 묻는 질문에 경쟁은 나를 더욱 발전시키는 원동력이다.
선의의 경쟁을 통해 트로트가 더욱 발전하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라이벌 구도를 긍정적으로 바라보았다. 그러나 팬들 사이에서는 김다현과 TV조선 간의 갈등설이 돌며 우려가 커지고 있다. 최근 TV조선의 대표가 김다현의 집을 방문했다는 소문이 퍼지며 두 사람 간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TV조선은 김다현을 전면적인 파트너로 삼아 함께 프로그램을 제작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시청률 하락을 겪고 있는 TV조선의 입장을 반영한 전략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TV조선의 일부 프로그램들이 김다현이 출연하는 엠비엔의 프로그램들과 경쟁에서 밀리고 있다는 점이 시청률 하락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다. 한편 TV조선은 김다현을 미스트로트 일본판 프로그램의 특별 게스트로 초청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김다현이 이 제안을 받아들일지는 아직 미지수다. 많은 팬들은 TV조선이 김다현의 인기를 단순히 시청률을 높이기 위한 도구로 이용하려는 것이 아닌지 우려하고 있다. 과거에도 이러한 사례가 있었지만 TV조선 측은 팬들에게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불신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김다현의 행보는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다. 최근 그녀는 고향 진주에서 단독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천석이 넘는 좌석을 모두 매진시키며 그녀의 인기는 여전히 건재함을 입증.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수도권에서도 단독 팬미팅 겸 미니 콘서트를 열 계획이 발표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다. 김다현의 수도권 팬미팅 겸 콘서트는 십오일 경기도 안양 문화예술재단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참가 금액은 팔만 팔천 원으로 책정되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천삼백 석이 넘는 좌석이 오픈되며 김다현의 인기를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팬미팅 소식에 팬들은 큰 기대를 걸고 있지만 동시에 최근 퍼진 TV조선과의 갈등설이 팬들의 걱정을 자아내고 있다. TV조선이 김다현에게 전면적인 파트너 관계를 제안하며 프로그램 출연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는 시청률 하락을 타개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분석이 이어졌다. TV조선의 대표가 직접 김다현의 집을 방문했다는 소문이 도는 가운데 김다현이 이 제안을 받아들일 미 쏠리고 있다. 김다현의 팬들은 그녀가 트롯 여왕으로서 더욱 빛나는 활약을 펼치기를 바라고 있다. 과연 김다현이 TV조선의 기대에 부응하며 트롯 여왕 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을지, 아니면 이번 계약이 TV조선의 실패한 도박으로 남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녀는 이번 단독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더욱 성숙한 음악적 모습을 선보일 계획이다.
트롯 팬들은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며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빛나기를 기대하고 있다. 트로트는 이제 단순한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김다현과 황영웅, 두 대형 스타가 선의의 경쟁을 펼치며 대한민국 트롯계를 더욱 발전시키고 있다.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개인 간의 경쟁을 넘어 티비조선과 엠비엔 간의 방송 경쟁으로까지 트롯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 과연 이 전쟁의 승자는 누가 될지 트롯 팬들의 눈과 귀는 김다현과 티비조선의 행보에 쏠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김다현은 그녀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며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트롯 여왕으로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다져가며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남을 가수가 될 것임을 약속했다. 티비조선과의 이백억 원 규모의 계약이 그녀의 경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팬들은 기대와 함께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있다.